아이러브커피. 기분 좋은 아침, 피곤한 오후에도 항상 우리 옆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을 수도 있죠. 이젠 없어서는 안 될 음료, 바로 커피입니다. 여러분은 커피에 대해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사랑하는 커피의 색다르지만 맛있는 이야기, 몰랐던 커피의 세계로 빠져들 시간입니다. 커피는 시대에 따른 다양한 트렌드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달달한 커피가 최고였던 시대에서 쓴맛의 아메리카노를 선호하는 시대가 오기까지의 유행 변화를 말할 수 있죠. 오늘 아이러브 커피의 세 번째 이야기는 2020년대에 유행하는 커피 트렌드입니다. 첫 번째 커피 트렌드는 커피 오마카세입니다. 스시 오마카세는 익숙하지만 커피 오마카세라니. 듣기만 해도 색다른 커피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커피 오마카세는 고급 커피 원두와 전문 바리스타의 설명과 함께 프리미엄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바리스타가 커피를 직접 내리는 과정을 직관하고 평소에 궁금했던 커피에 관한 질문도 가능하죠. 그렇다면 커피 오마카세의 구성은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한 코스에 음료와 디저트가 각각 3가지씩 준비된다고 해요. 이때 디저트는 커피와 잘 어울리는 메뉴로 선정됩니다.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커피 오마카세의 가격은 1인당 3만원에서 5만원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싼 가격은 아니지만 커피에 관심과 애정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가보신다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커피 트렌드는 디카페인입니다. 카페인 섭취를 줄이려는 사람이 늘며 디카페인은 이제 하나의 커피 트렌드로 자리 잡았죠. 실제로 저도 카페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면 디카페인을 찾는 손님들이 많은데요. 스타벅스 코리아에 따르면 2020년 기준 국내 디카페인 원두 판매량은 전년 대비 78%나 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디카페인 커피는 정말 카페인이 없을까요? 실제로 아예 카페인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원두 처리 공법에 따라 95%에서 99%까지 카페인이 제거된다고 하죠. 제로 카페인은 아니지만 카페인이 잘 맞지 않는 분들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배운 커피 지식 알고 마시면 더 깊은 커피의 맛이 느껴지지 않을까요? 다음 이 시간에도 맛있는 커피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아이러브커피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주아연, 기술 정혜린, 진행의 조예원이었습니다.